안녕하세요. 차대표 돌아왔습니다. 자, 흔들리는 증시에도 함께하겠습니다. 영상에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고요. 영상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9월에도 무료 단타 종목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아래에 있는 제 핸드폰 번호 010-2736-7479번으로 단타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보내드리면서 제가 오늘도 수익으로서 보답을 해드렸습니다. 9월 19일 월요일 금일 추천 종목은 코리아나인데요. 정부에서 이 실내 마스크 해제에 대한 논의를 한다는 소식과 더불어서 이 중국과 함께 정상회담 성사에 대한 기대감을 통해서 reopening 이런 화장품 관련주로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오늘 수익을 이같이 내셨고요. 13% 이상의 상승이 나왔는데 매일 이렇게 제가 드리는 이런 종목들 매일 수익 내는 매매 기법으로 장전 5분 전인 8시 55분에 정확하게 제가 핸드폰 문자로서 종목과 함께 기가 막힌 매수 타점을 드리면서 지금 이렇게 증시가 흔들리는 힘든 장세에서도 안전하게 매일 5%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기법으로요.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9월에 진행하는 이런 무료 단타 이벤트를 이어서 함께 참여해서 수익 내실 분들은요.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아래에 있는 제 핸드폰 번호로 핸드폰 문자 여기 보이시는 대로 단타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씩 차례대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용은요. 일절 요구하고 있지 않아요. 아무 대가 없이 제 매매 기법을 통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만 해주셔도 정말 충분합니다. 제가 드리는 이런 종목들을 매일 매수하신 다음에 수익을 내시고 원금 회복에 그렇죠, 기적에 한 발 더 다가갈 수 있는 감사의 문자 한마디씩이면 되니까요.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하루 이틀 수익만으로서 인증하는 것이 아니라 9월 16일 저번 주에도 이렇게 에이블CNC로의 수익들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9월 15일에 GI텍으로의 수익 인증 자료, 그리고 9월 14일에도 진원생명과학으로의 제약 바이오 관련주들의 수익을 내드린 것처럼 이렇게 매일같이 급등 나오는 단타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주주님들과 소통과 이벤트를 위해서 아래에 있는 번호를 공개를 하고 있는데요. 요즘 보니까 이런 스팸 문자들 그리고 장난 전화들로 인해서 우리 주주님들의 소중한 문자를 잘못해서 차단하거나 삭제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 제 문자를 못 받으신 분들은요, 한 번 더 연락 보내주시면서 지난번에 못 받았다고 알려주시면 우선적으로 연락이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핸드폰 문자 단타라고 편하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함께 참여해서 매일매일 이같이 수익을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증시도 잠깐 보시면요. 외인들의 순매도세로 자, 국내 증시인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자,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9월 22일 자, 이때 미국의 금리 인상 발표가 있죠. 이에 대한 경계심이 지금 커진 데에 따른 경기 침체에 대한 그런 우려감에 있어서 투자 심리를 조금 악화시켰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같이 흔들리고 있는 이런 증시 속에서는요, 절대적으로 이 투자 매매 지침서와 실시간 장중에서의 차대표의 기법으로 대응하셔야 합니다. 요즘 주식하시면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계시고 이 원금 손실도 많이 보고 계실 거예요. 저 또한 아무것도 모르고 주식을 시작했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으로 이런 투자 매매 지침서와 함께 차 대표의 기법 강의, 상승 매매 기법을 받아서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736-7479번으로 핸드폰 문자 자, 대응이라고 두 글자 핸드폰 문자 보내주신 다음에 2022년 투자 매매 지침서와 차대표 기법 강의 자료 받으신 다음에 함께 수익 내시면서 자, 원금 회복 하시면 됩니다. 핸드폰 문자 편하게 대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네, 본격적으로 3기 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3기는 정말 저에게는 꿀 같은 종목이었었죠. 이거 이따가 인증 다시 할 건데요. 자, 그래서 금일 장중에서 마이너스 10.65%, 와, 좀 많이 떨어졌네요. 마이너스 10.65% 좀 강력한 하락으로 오늘 종가 마감, 금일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 이렇게 나간 세력이 누구예요, 여러분들? 바로 외인들입니다. 외인들의 물량이 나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뭐예요? 제가 앞에 인트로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지금은 9월 22일에 있을 금리 인상에 대한 투심 악화로 인해서 외인들의 매도 물량이 지금 엄청납니다. 그래서 코스피 코스닥도 2400선 이탈했죠. 2400선 이탈하고 2300선까지 내려왔는데요. 그래서 외인들의 물량이 빠지는 종목들이 정말 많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3기 또한 어쩔 수가 없었죠. 외인들의 매도 물량을 개인들이 지금 물량을 받았는데요. 마이너스 10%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3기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쵸, 제가 여러분들 제 빛의 주식 채널 안에서 500회 이상 거의 뭐 600회 가까이 탔던, 그쵸, 열흘 전에 촬영했던 미국 대통령 방한을 통해서 제가 추천해드렸던, 그쵸, 투자 전망에 대한 종목이었습니다. 포르쉐 관련주가, 이 포르쉐 IPO 관련주가 아니라 오히려 미국 부통령이 이렇게 얘기할 줄 알고 제가 열흘 전부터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다? 주가, 자, 열흘 전인 이때가 언제 여러분들? 제가 이때부터 열흘 전에, 자, 10캔들 전이죠. 열흘 전에 제가 어떻게 잡아드렸다? 자, 이때부터 제가 추천해드리면서 주가가 급등이 나오면서 우리가 수익을 내고 나왔던 기업이었습니다. 자, 인증을 했죠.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추가적으로 제 영상을 늦게 보시고 진입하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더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 지지라인을 보실 건데요. 방금도 이야기했지만 뭐 방안이 아니라 이제는 포르쉐, 그쵸? 독일에서 9월 29일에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9월 29일에 이 독일에서 상장을 하게 됩니다. IPO 상장을 통해서 이 기업 가치의 104조 원을 기업 규모의 목표치를 정해두고 이렇게 역대 최대급으로 지금 상장을 앞두고 있는데요. 그러면은 이게 10일나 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그쵸, 열흘의 시간이 남았고 오늘의 증시에 대한 악재로서 악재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또 볼 수 있는 영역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쵸? 9월 22일까지도 시간이 남아있고 9월 22일에 금리 인상 이후에 외인들의 포지션 다시 돌아올 수 있겠죠. 왜요? 증시에 대해서 영향을 받기 때문이죠. 그러면은 9월 열흘 뒤인 29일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는 일주일의 시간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안에서의 세력들의, 그쵸, 메이저 세력들의 이 수급 패턴들과 매집 물량들을 다시 한번 더 분석을 통해서 대응할 수 있는, 내 평단가에 대비할 수 있는 포트폴리오 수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일단은 모멘텀은 금리 인상 이후에도 일주일의 시간이 남아있고 여기에 더해서 그 전날 저는 이 도지형 캔들을 만들었던 구간과 이평선들과의 골든크로스의 구간 얼마예요? 4,335원에서의 좀 약간 첫 번째 지지 라인은 좀 지지를 했으면 지지를 좀 확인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가 첫 번째 지지 라인이에요. 왜요? 10일 단기 이평선 고점 라인에서의 이 10일 단기 이평선의 지지 라인이 여기까지 올라오거든요. 그게 얼마다? 4,335원대다. 겹쳐지는 라인이. 그래서 자, 이 라인을 좀 약간 1차적인 지지 라인을 보시고 우리가 분할적으로 좀 대응할 수 있는 영역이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종가 마감 이후에 제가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데 실시간 장중에서의 이런 세력들의, 아까도 이야기했죠. 매집들, 세력들의 매매 패턴을 통해서 그릴라 장중에서 움직인다? 이거 올려줄 파트다? 이거 내려줄 파트다? 이걸 어떻게 알아요? 그쵸? 그 당일날 세들의 매매 패턴에 의해서 잡겠죠. 제가 이것을 잡을 수 있는 장중에서 대응할 수 있는 카톡방을 열었습니다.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736-7479번 핸드폰 문자로 편하게 그냥 카톡이라고만 두 글자 핸드폰 문자 남겨주시면은 보내주시면은 제가 상세 카톡방 안내 도와드릴 건데요. 대신에 먼저 이렇게 카톡이라고 보내주셔야지 제가 확인해서 보내주신 번호 그대로 이렇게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우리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에게 시청자님 번호로서 드릴 수 있으니까요. 문자 카톡이라고 편하게 남겨주세요. 오픈 채팅방 링크 받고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런 실시간 장중에서의 대응만이 내 자산을 지킬 수 있는 투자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지금은 같이 투자할 수 있는 대응 매매 시나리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편하게 쉬시면서 카톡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세요. 최근 제가 키우고 있는 빛의 주식 채널 안에서 이런 가온칩스, 삼성전자 반도체 파트너 기업과 포르쉐 상장주들, 그리고 유니온 머티리얼, 미국과 이 대만의 법안들과 여행 관련주도 추천을 해드렸죠. 5종목 모두 급등이 나와주면서 자, 흔들리는 증시에서도 수익 내셨던 분들 축하드립니다. 모두 영상으로서 인증을 하고 있고요.
요즘 보니까 금리 인상에 대한 악재들, 러시아 리스크로 인한 이런 그렇죠, 이슈가 들끓는 시장일수록 혼자서 매매하시기보다는 우리가 같이 투자를 하시면서 대응하셔야 합니다. 제가 대응할 수 있는 카톡방을 열었는데요. 자, 제 카톡방 안에서는요, 이런 실시간 세세한 종목들을 통한 대응 매매하고 싶다, 그쵸? 그리고 좋은 종목들을 장중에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736-7479번으로 핸드폰 문자, 자, 카톡이라고만 두 글자만 남겨주셔도 제가 상세히 안내해드리는 카톡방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편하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이렇게 먼저 카톡이라고 보내주셔야지 보내주신 번호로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남겨주신 다음에 핸드폰 링크, 자, 오픈 채팅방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참여하시면 됩니다. 함께 참여해서 이 자신만의 상승에 대한 포트폴리오들, 그리고 대응 매매할 수 있는 실시간 장중에서의 그런 매매 시나리오까지 같이 투자를 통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여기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카톡이라고 남겨주세요.